안녕하세요. 신디니트입니다. 오늘은 겨울실 두 가지를 보여드릴게요. 1931번이고요. 이거는 5에서 5.5mm 정도 쓰시면 되는데 저는 5mm로 떴어요. 이태리 면사, 이게 이제 붉은, 어쨌든 빨간색인데 그냥 딱 빨간색이 아니고 체리빛도 나면서 핫핑크빛도 좀 들어가 있는 그런 빨간색입니다. 그리고 이제 벽돌색이랑 같이 섞었는데 이렇게 떴을 때는 자주색이랑 섞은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게 이제 이 붉은 이태리 면사하고 같이 색이 혼합이 되면서 서로 섞이면서 그렇게 보이는 건데 실제로는 이런 갈색, 벽돌색이 들어갔습니다. 근데 이거하고 이 이태리 면사 이거하고 되게 잘 어우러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가는 순모가 한 가닥 들어갔고요. 그래서 이 이태리 면사가 꼬불꼬불 하잖아요. 그리고 투톤이고 그래서 좀 귀여운 맛도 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 이게 사진이나 영상에서 보면 더 자주색처럼 보일 것 같은데 벽돌색이랑 같이 섞였다고 보시면 되고, 이거 이제 조금 더 폭닥하고 굵게 뜨고 싶다 하시면 모헤어 같은 거 섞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1932번이고요. 이거는 자주색인데, 그러니까 자주색이 붉은빛이 나는 자주색이 있고 약간 흑빛이 나는 자주색이 있는데 이거는 흑빛이 나는 자주색 계열이고 거기에 진한 이런 고동색, 어쨌든 갈색 계열이에요. 그러니까 고동색, 초콜릿색 그런 계열이 들어갔는데 이 흑빛 나는 자주색하고 되게 잘 어우러지는 것 같아요. 이상하게 여기에는 모카색이 전혀 들어가지 않았는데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그냥 모카 분위기 같은 느낌이 좀 있어요. 이 갈색이 들어가서 그런 것 같은데 초콜릿색 때문에 조금 그런 효과가 나는 것 같기도 한데 전체적으로 좀 커피, 볶은 커피 분위기, 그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흑보라처럼 보이기도 하고 무난하면서 되게 매력 있는 컬러인 것 같습니다.
이것도 5에서 5.5mm로 떴고, 여기에 들어간 가는 초콜릿색 두 가닥은 제가 우론방 그 AW 있잖아요. 간절기실, 그 실이 들어갔어요. 그 실 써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많이 부드럽고 이제 광택이 나서 이렇게 같이 섞었을 때도 이렇게 광택이 나서 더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좀 이렇게 확 튀는 컬러도 예쁘지만 이렇게 오묘하게 스며드는 컬러도 되게 멋스러운 것 같습니다. 이거 그냥 남자분들 옷 떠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는 이제 흑빛이 나는 자주색 생각하시면 되고, 제가 유튜브에 그 뷰스티의 원피스, 롱 원피스 떴었잖아요. 그런 원피스도 그냥 이렇게 두 개 섞어서 같이 뜨셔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입기 좀 편한 컬러죠. 자주색 계열이라서. 근데 자주색 계열로만 뜨면 또 심심하니까 이렇게 포인트로 면사 들어간 거, 꼬불꼬불 면사 이렇게 톡톡 튀어나오는 면사로가 들어간 걸로 같이 섞어서 떠도 되게 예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같이 합사해서 떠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